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상식이 여행지도 617개 장소를 제가 드디어 완성을 시켰습니다. 완성이기보다는 억지로 대충대충 한 경우가 많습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하면은 대충대충 올리고 나중에 더 올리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관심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주식 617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laughs> 촬영하게 됐습니다. 뭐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은 푸켓을 하고 있습니다. 푸켓은 직접 가보진 않았지만은 알면 알수록 정말 한번 가보고 싶네요. 그리고 타이거 킹덤이라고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정보를 얻고 하는 게 거의 뭐 인터넷 가보질 않았으니까 직접 가보질 않았으니까 해당 웹사이트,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그 다음에 구글 리뷰 및 위치 보기, 그 다음에 블로그 이렇게 갔다 오신 분들 정보 이렇게 연결 다 시키고 유튜브 영상까지 제가 링크를 다 적절한 게 있으면은 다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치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하나씩 좀 더 정성을 들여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맛집, 카페, 호텔 지도도 따로 정리를 해서 좀 더 맛집은 위주로 따로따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구글 지도랑 블로그 연결해서 내비게이션 찾아가고 하는 기능을 다 넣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하다 보면은 1000개를 넘어서 2000개 까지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특히 유럽 쪽이 제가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역사, 옛날 역사 공부하는 게 좀 쉽지가 않네요. 그렇지만은 일단 수동으로 하나하나씩 제가 넣으면서 새로 습득하는 게 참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대학교가 이제 세계 명문 대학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명문 대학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파악하고 하는 게 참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뭐 하다 보면은 이제 뭐 시간이 흐르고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여행을 가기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처음이 메트로 마닐라에서 필리핀 마닐라를 시작으로 제가 시작을 했다가 방콕으로 시작을 하고 이렇게 되었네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홍콩도 생각나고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뭐 가보지 않은 나라도 있고 가본 나라도 있고 해서 뒤죽박죽인데 결국에는 하나하나씩 정보를 다 집어넣고 직접 방문도 해보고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